사람 성격 중에 이렇게 남의 말에 잘 팔랑팔랑하는 팔랑귀, 아니면 그거를 귀가 얇다라고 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게 누가 말하면은 자꾸 이렇게 흔들리는 사람들 있지. 귀가 얇다, 팔랑귀다.
Mm-hmm.
그런 거 영어로도 말할 수 있나?
Mm-hmm.
어떻게 하지?
He or she is easily swayed.
아, sway? S W A Y, 그 sway?
Mm-hmm.
그 sway.
Swayed.
아, 그렇구나. Sway가요, 여러분, 그림이 그 갈대 그림을 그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 거죠. 아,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흔들리는 거구나. 문장으로 어떻게 말할 수 있어, 그러면은?
Sally is easily swayed.
아, somebody is easily swayed.
Sally.
그치? 어, Sally is easily swayed.
Yay!
어, 그래서 누군가가 그렇게 말한 거에 영향을 받는 쪽, 어, I'm not easily swayed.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 어, 난 귀가 안 얇아 라고 할 때?
Mm-hmm. I'm tough.
아, 오케이. Good.